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얼마 전 한 임원이 제게 물었습니다. 저는 직원들에게 좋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받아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피드백을 받기가 싫습니다. 예전에 직원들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달라고 요청했었는데 너무 솔직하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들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리더가 구성원들에게 피드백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다면평가가 활발한 직장도 있지만 대개 리더들은 다면평가의 결과도 즐겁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특히 자존심이 강하고 성공한 리더일수록 부정적 피드백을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피드백이라는 것은 자신이 무언가 잘못했는가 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죠. 이에 리더십 코치 골드스미스 박사는 피드백이 아닌 피드포워드를 하라고 권고합니다. 피드백은 바꿀 수 없는 과거에 초점을 맞추지만 피드포워드는 바꿀 수 있는 미래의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을 적용한다면 리더가 내가 과거에 잘못한 것이 무엇이죠? 나의 문제는 무엇이죠? 라고 질문하는 대신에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잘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방식으로 물으라는 것입니다. 전자는 피드백의 질문이라면 후자는 피드포워드의 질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과거 잘못이나 문제를 들추지 않고도 필요한 부분에 대한 정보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골드스미스 박사는 구성원들에게 또한 수동형 질문이 아닌 능동형 질문을 던지라고 합니다. 수동형 질문이란 변명을 낳는 질문입니다. 환경 탓이나 회사 탓을 하는 질문이죠. 능동형 질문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고 스스로의 책임을 깨닫게 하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를 달성했는가요? 라는 것은 수동형 질문입니다. 이는 환경 탓이나 회사 탓으로 유도하죠. 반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나요? 어떤 교훈을 얻었나요? 라는 질문은 능동형 질문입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하게 하고 스스로의 책임을 깨닫게 하는 질문이 되죠. 우리가 질문만 바꾸어도 초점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정에서 긍정으로, 과거에서 미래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피드포워드의 질문, 능동형 질문을 통해 과거가 아닌 미래의 발전에 초점을 맞추는 것 또한 우리 리더들이 익숙해져야 할 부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내용은 티타임스의 신수정의 리더십 코칭을 참고하십시오.